여보세요?
예예, 이사장님 고생 많습니다.
예, 예.
예, 뭐 삼백이십 마력 쓰리축 잘 운행하고 있습니까? 벌써 일 년 돼서 내가 궁금해서 전화합니다.
<laughs> 잘하고 있습니다.
저 저 예 쓰리축이 가장 연비가 안 좋은 조건을 갖고 있다고 그때 얘기했잖아요.
예, 예,
힘도 많이 떨어지고.
예.
그래서 인자 우리 사장님도 와서 장착을 했는데 일 년 사용하니까 엔진 질 났지요 인자.
아, 질이 이제, 이제 나기 시작해요.
<laughs> 그러니까
아, 연비, 연비가 이제 요 며칠 전부터 조금 좋아지네.
아니 또 거꾸로 뭐 날씨가 더 추워 갖고 기름 연비 떨어졌다고 전화들이 오는데 거꾸로 가고 있네 그 차는.
아, 그래 말이에요. 요 며칠은 이제 저- 연비가 좋아지기 시작하는데.
그러니까 새 너무 새 차니까 인자 질이 나잖아요.
예.
질을 내야 되잖아요.
근데 질내는데 일 년이나 걸리네.
그러니까 바로 질 난 사람도 있고 차마다 다 틀 틀리다고 그랬잖아요 내가.
예. 어,
차마다 그 차가 실는 짐이라든가 뭐 차가 어떻게 또 조립이 됐다든가 뭐 하여간 차마다 다 틀려. 그래서 내가 아 달고 몇 달도 안 돼 가지고 필터 몇 개 한두 개 갈아 놓고 왜 나는 효과가 없냐고 막 바리바리 전화 온 사람들이 있거든요.
<laughs>
그러면 내가 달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. 우 우 예 이게 일 년만 타면 자관 좋아진다.
그렇지. 거기 뭐 어떤 사람이, 예.
지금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는 저 작년 십일월 달에 달았잖아요. 근데 지금 십이월 달이니까 얼마나 날씨 춥노 지금.
그렇지, 그렇지.
그런데도 거꾸로 연비가 좋아졌다는 얘기는 제 왜 그래요? 왜 그러냐면 십일월 달 되면 동절기 기름이 들어가니까 자연스럽게 열량이 모자르거든 석유가 들어가니까.
예.
석유를 타면 원래는 연비가 안 나온다고 엔진도 까랑까랑 소리가 나면서. 그 근데 지금 연비가 거꾸로 좋아졌다니까 인자 일 년 타니까 완전히 질이 난 거라.
예, 그렇게 거꾸로 좋아지는 것 같아.
예예예. 힘도 더 쓰고. 예 힘이 여유가 있으니까 인자 연비가 좋아지는 거야.
예, 그래 말이에요. 어, 그렇겠지.
예. 예 이 그 그리고 요소수도 좀 많이 줄었을 게고.
예,
네 요소수도 줄면서 연비도 줄어. 연비가 줄어야 요소수도 줄거든.
그러겠지.
왜 그러냐면 그 그 중화를 시켜야 되니까. 맨이 많이 나오면 이 기름을 많이 먹으면 이 요소수가 안 줄는다고. 요소수를 중화를 시켜야 되니까 딥 저 질소산화물을.
그래.
그러니까 지금 요즘 어디 뛰어요 코스가?
음. 지금 코, 제 코스는 저 경기 광주 쪽으로지요.
어디요?
경기 광주.
어 장거리 뛰네.
장거리는 난 항상 장거리 뛰게.
어 그럼 몇 킬로 탔어요 지금?
지금 구만,
아 내 내가 항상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 십 새 차는 한 십만 넘으면 효과 있다고 그러거든.
어, 지금 구만 한 구만 오, 육천 대에서 뛰네.
예 인제 십만 킬로 가까이 되니까 인자 반응이 오네.
예, 그렇게.
예예. 그러니까 어찌 됐든 간에 뭐 인자 이 쓰리축 몰고 뭐 짐 한 짐도 한 뭐 십오 톤 이상 실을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어, 뭐 십칠, 팔 톤도 자주 실어요.
어 그래도 뭐 힘 딸린 걸 모르겠죠 고바이 갈 때.
에, 힘 크게 달리진 않아.
아 옛날 같으면 그 그 짐 싣고 가면 삼십 킬로까지 떨어질 건데 지금은 한 육칠십 킬로 갈 거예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얼마나 사람이 쏠려. 마후라 열도 많이 떨어졌죠. 마후라 열.
아휴, 그래, 고, 고맙습니다.
막, 예.
예.
아유, 그래요. 나는 일 년 떼고 이제 워낙에 우리 사장님도 새 차에 달아가지고 반응이 어떤가 궁금하고 동영상도 한번 올려야 되고 해서 한번 저- 전화 줬어요.
예, 예. 아, 알겠습니다. 예, 고맙어요.
그, 예, 예. 수고하이소.
예, 예.
안녕하십니까. 라파세나 풍파워 십오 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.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 원가도 절감하게 개발된 라파세나 풍파워는 한마디로 매연 전처리 장치이자 또 자동차 엔진 방어 시스템입니다. 매연은 연소실에서 연소를 잘 시켜야지 엔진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고 또 마후라 촉매도 덜 고장이 나고 또 연소실에서 매연이 잘 연소되면 오일도 빨리 이 오염이 덜 됩니다. 어차피 디젤 자체가 오염이, 오일 자체가 오염이 빨리 되는 것은 불완전 연소 때문에 그런데, 문제는 유로 식스는 어, 이 마후라의 부하가 많이 걸려갖고 요즘 요소수 때문에 난리잖아요. 요소수 때문에 에, 지금 에스씨알 마후라하고 디피에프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, 이러한 것들이 어, 여러 가지로 우리 이 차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쳐갖고 공기 배기가스가 빨리 빠져나가야 아, 깨끗한 공기가 빨리 들어와서 연소 환경이 좋아질 것인데, 이 빨리 배기가스가 못 나감으로 해서 연소가스가 나빠지는 겁니다. 에, 나빠지니까 어떻게 됩니까? 오염도 빨리 되고 또 열이 높으니까 오일 산화도 빨리 되고 오일이 빨리 산패가 된다는 얘기죠. 에, 그래서 제가 이게 보니까 너무 차들 엔진이 유로 식스들이 많은 부하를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일도 빨리 오염이 되는 걸 보고 또 열도 많이 나니까 이 요소수 계통 센서라든가 마-, 마후라 촉매 이런 데 고장도 많이 나고 엔진 쪽에도 문제가 많고 또 차가 버벅거리고 뭐 이상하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일단 모든 유로 식스라든가 모든 내연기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이 이 라파세나 풍파워 십오 단계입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 엔진오일, 연료, 냉각수, 공기, 전기, 또 매연 이런 여섯 가지를 컨트롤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여섯 가지를 컨트롤함으로써 차가 성능이 좋아지는 겁니다. 이 엔진은 이 차는 타타 대우에서 나온 요즘 신형입니다. 차 나온 지 얼마 안, 다, 안 돼가지고 우리 차주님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뭐 이 차가 얼마나 부하가 걸린지도 몰라요. 왜 그러냐면 이 차에다 쓰리축 같으면 보통 십오 도 이상 실을 수 있는 차거든요. 투축도 십오 도 이상을 싣고 다니더라고요. 예, 그런데 그분들이 뭐 십 도만 넘어가면 사, 고, 고바이 삼십 킬로미터 가던 차가 우리 걸 장착을 하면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로 넘어간다니까 아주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.
근데 문제는 뭐냐? 엔진은 요거 옛날에 저 이백육십 마력짜리 엔진입니다. 이백육십 마력짜리 엔진에 컴퓨터 이슈상에 마력을 높여가지고 삼백육십 마력으로 나왔답니다. 전에는 삼백이십 마력이던데 또 요즘은 또 삼백육십까지 올려놨네요. 이 마력을 인위적으로 올리면 엄청나게 엔진의 부하가 받습니다. 지금 밖에 나와서 어, 어, 저, 저, 마력 올린 차들이 있는데 제가 많은 사람들을, 어, 우리 차주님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같은 차종에 이렇게 이 마력을 올린 차들이 백만도 뭐 자기는 백삼십만 대 무보링으로 타고 있는데 국산 차지만은 다른 차들은 진작 보링 다 했다는 거예요. 마력 올린 차들은. 자기는 마력을 안 올렸기 때문에 아, 그런 대로 잘 타고 있는데 어, 다른 차들은 진작 보링 다 들어갔다는 거예요. 주위에 그 자기 아는 같은 차종에 운전하는 사람들이. 그래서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마력을 높이면 마력 올라간 만큼 엔진에 열이 더 납니다. 열이 더 나면 엔진 내구성이 많이 떨어져 쇠도 물러지고 고무도 빨리 경화가 되고, 지금 유로 식스가 그, 그 짱입니다. 아, 열, 열이 많이 나요. 마력을 올리든 안 올리든. 그래서 유로 식스는 가능하면 마력을 나는 안 올렸으면 좋겠다고 이, 권장을 하거든요. 어, 힘은 우선 써서 수월할지 모르지만은 어, 차한테는 엄청난 장기적으로 봐야 되잖아요. 모든 엔진은 장기적으로 봐잖아요. 일, 이 년 봐갖고 되는 게 아니고 이 차 폐차할 때까지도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힘은 좀 쓸지 몰라도 차에는 언, 엄청나게 안 좋다. 우리 알파세나 펌프하고 십오 단계를 장착하면 어, 공짜입니다. 공짜. 차 한 대 공짜라고 자꾸 내가 강조하는 이유가, 아, 백오십만 넘으면 볼보도 우리 거 달고 어, 카본 다 벗겨지고 나니까 이제 뭐 차 바꿀 필요가 없다 하잖아요. 자기는 탄 데까지 탄다 하잖아요. 차 한 대 공짜로 벌었다고 하잖아요. 자기 말 스스로. 아, 그래서 우리 사장님도 어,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, 아, 이 새 차에 빨리 달면 좋다는 걸 아시고 오셨어요. 차 출고된 지 며칠 됐어요?
한 달 됐습니다.
한 달요. 한 달 돼서 뭐 세게 뭐 무거운 것도 안 실어봤겠네.
아니요, 지금 요, 요소수 때문에 일도 못 했어요.
몇 도까지 제가 실어. 아, 여수 때문에 일도 못해. 많아요. 여수수 파동 바람에 일도 못했겠네. 예, 저 봤어요. 요 축이, 스프링 축이 두 개잖아요. 지금은 두 축, 말이 예를 들어서 투축 같으면 하나 빈 차는 들 수가 있잖아요.
예.
근데 우리 사장님은 빈 차든 풀이든 축이 두 개 내려가 있잖아요.
쓰리, 예.
그렇게 연비가 많이 떨어진다고. 그리고 또 거기다가 또 축 하나 더 내려보면 쓰리 축이 되니까 더, 더 연비가 떨어지는 거야. 엔진 마력은 작고. 그래서 차라리 마력이 세버리면 같은 무거운 헤비를 실어도 악셀 페달을 덜 밟거든요. 근데 힘이 딸리니까 악셀 페달을 깊이 밟을 수밖에 없는 거야. 악셀 페달을 깊이 밟으면 기름이 많이 묻고 요소수도 많이 묻고. 그러니까 우리 거 장착하고 나니까 메인이 줄잖아요. 그러니까 요소수도 작게 먹는데. 볼보는 심지어 오백 마력은 한 사 년 된 차인데 우리 거 달고 한 이 년 넘었거든요. 근데 요소수 자기 한 통 먹을 때 자기 회사에 똑같은 차 똑같은 일하는 볼보 오백 마력이 있대요. 근데 그 차 두 통 먹을 때 자기는 한 통 먹는데. 일 년 다 돼간 차인데. 그러니까 표가 나죠. 나도 몰랐는데 요소수 파는 바람에 이거 저거 전화를 해봤더만. 근데 이제 차마다 틀리니까 내가 요소수에 대한 메인이 줄만 아무래도 요소수도 작게 안 먹겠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예, 한번 장착하고 또, 또 어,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